평안하십니까? 7월의 첫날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모든 생물들이 힘을 얻는 한여름인데요. 우리의 믿음과 삶, 그리고 여러 관계들이 주님 주신 새 힘으로 더욱더 강건하게 되시는 한 날이 되시고 새로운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참 좋은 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혼자 두시지 아니하시고 때마다 일마다 돌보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가 새로운 소망으로 하루를 지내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때마다 일마다 주님 간섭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열매 맺고 찬양과 감사로 채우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한 달을 시작을 합니다. 건강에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은 더욱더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계획들과 주님 주신 사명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이름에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은혜를 먼저 나눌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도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의 봉사와 선교도 지난달보다 이번 달은 더욱더 힘을 내어 주님 앞에 충성하는 한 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말씀입니다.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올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아멘.
출애굽기 18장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실 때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세, 이드로, 부장들입니다. 모세, 이드로, 부장들입니다. 모세와 같은 좋은 지도자도 되시고 이드로와 같은 좋은 협력자들도 되시고 여러 부장들처럼 함께 참여하고 공헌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혼자 있을 때 잘 안 보이는 것이 다른 사람 눈엔 잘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나는 바빠서 집중하느라고 분주해서 때로는 아주 열정적으로 잘 하려다 보니까 안 보이는데 다른 분들은 아주 쉽게 보고 또 쉽게 도와줄 그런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주일에 모이지 못하니까 새벽 예배로라도 자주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결심이 제가 처음에 섰는데요. 좀 이게 엄두가 안 나는 부분이 영상으로 녹화를 해서 새벽 예배를 내보내는 일이 매일매일 그것을 해낼 수 있을까? 처음에 시작했다가 또 중간에 어려워져서 그러면 어떡하나? 라는 그런 주저함이 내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이제 가지고 이렇게 목사님들하고 얘기하는데 저희가 가르치는 학생 목사님 한 분이 저는 이렇게 하는데 이걸 되게 쉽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영상을 녹화하는 거는 훨씬 어렵지만 음성만 하면 쉬워집니다. 아니, 그거를 왜 생각하지 못했을까요? 당연한 건데요. 영상하는 것보다 음성만을 준비하는 게 시간이나 노력이나 그래서 제 시간에 이 일을 해내는 것이 훨씬 나은데 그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이 카톡을 어떻게 짧게 만들까 뭐 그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우리 영어 예배도 마찬가지인데 열심히 그 영상물을 만들긴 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이고 노력도 많이 하고 그런데 효과적이지 못한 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 많은 학생들이 들어와서 보고 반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또 회의하다가 한 분이 학생들이 잘 안 보니까 줌으로 하시죠. 그래서 줌으로 했더니 훨씬 나아요. 그래서 왜 너무 뻔하고 당연하고 잘 알 수 있는 건데 왜 그 생각을 못하고 밤잠을 줄여가면서 영상 만드는 것만 노력을 했을까?
모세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재판을 했는데 모세의 재판의 목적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겠습니까? 이제 새로 출애굽을 해서 백성들이 이동하기 시작했고 이제 새로운 나라를 이루어갈 건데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는 일, 재판을 잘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했습니까? 그래서 잘하려고 했고 노력했고 분주했고 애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모세 앞에 줄을 서서 오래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수십만의 사람들이 왔는데 자기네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모세 앞에 갖고 왔고 모세는 그걸 곰곰이 생각해보고 기도하고 판단해주고 하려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모세의 장인 이드로를 만나게 됩니다. 이드로가 한눈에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당신 혼자 다 할 수 없다. 그거는 맞다. 율례와 법도를 가리키고 그것을 잘하려는 노력은 맞은데 이거 당신 혼자 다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당신은 갈 길과 할 일을 보이고, 갈 길과 할 일을 보이고, 20절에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워라. 1000명에 한 명, 100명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 혹은 10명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세워서 그들이 작은 일은 스스로 알아서 하게 하고 당신은 그들이 못하는 일들을 지도해라 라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래서 듣자마자 아, 그게 맞겠군요 라고 하고 실행하고 실질적으로 효과도 나타났습니다. 이거를 지금은 뭐라 그러죠? 협력이라고도 하고 협업이라고도 하고 관리라고도 하고 지도체계라고도 하고 조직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다 아는 이야기예요. 조금만 생각하면. 그래서 모세도 한번 듣고 그게 좋겠다 해서 따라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는 사람들은 당장 내 앞에 있는 일들은, 더군다나 급한 일들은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잘하려고 하면 더 안 보일 때도 있어요. 바쁘니까, 중요하니까. 그런데 모세는 좋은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이드로가 필요했어요. 내가 다 못 보는 것들을 옆에서 가르쳐주고 그것을 나눠주는 게 맞다라고 얘기해주는 이드로가 필요했어요. 또 모세는 자기 일을 할 때 누구의 말을 들었어요? 이드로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좋은 이드로가 되어 주십시오. 모세와 같이 열심히 일하고 중요한 일을 하고 또 바쁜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은 좋은 이드로가 되어서 진짜 목적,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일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볼 수 없는 일들, 그리고 잘 안 보이는 일들을 옆에서 지혜 있게 이야기해주는 이드로가 되어 주십시오. 또 여러분들이 일을 해야 하는 모세와 같은 사람이면 다른 분들로부터 지혜를 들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내게 말해 주시게 하고 그 말을 듣고 움직일 수 있는 모세와 같은 귀를 가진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오늘 아침에 시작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일을 맡았을 때는 모세처럼 귀를 듣고 내 일을 나눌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시고, 남의 일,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과 같이 일할 때는 좋은 이드로가 되어서 성령의 지혜를 나눠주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말씀에서 어디나 적용되는 한 가지 원칙이 있는데, 혼자 일하는 것보다 같이 일하는 것이 좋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효과적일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천부장도 있고 백부장도 있어서 같이 일을 해야 돼요. 우리 목적을 잃으면 안 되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누구랑 일을 나눠서 해야 돼요? 천부장, 백부장 일을 나눠서 해요. 때로는 내가 천부장도 되고 백부장도 되고 50부장도 돼서 모세를 돕기도 해야 돼요. 교회에도 부엌에 들어갈 일이 종종 있는데 교회에 들어가면 모세 같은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나는 오늘은 백부장이 될 수도 있고 저 같은 사람은 설거지 담당하는 10부장이 되어야 그 부엌은 잘 이루어질 거예요. 성경 공부하는 일에는 또 제가 스스로 모세와 같이 앞장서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혼자 할 수 있겠습니까? 아이들을 위한 주일학교 선생님도 계셔야 되고요. 구역장도 계셔야 되고 선교회장도 있어서 같이 일을 할 때 우리는 똑같은 목적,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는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맡으신 일에 모세가 되면 천부장과 50부장과 일을 나누어서 같이 성장하는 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때로는 모세 같은 분과 일을 할 때 내가 천부장도 되고 50부장도 되어서 같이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바뀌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나누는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모세가 되었을 때는 귀를 열고 지혜를 들을 수 있어야 되고요. 모세를 발견했을 때는 지혜의 이드로가 되어서 같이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혼자 하는 일보다 같이 성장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모세일 때는 50부장, 천부장과 같이 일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모세와 같이 일할 때 나는 천부장도 되고 십부장도 되는, 그래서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성장하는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오늘 하루가 되고 우리의 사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모세처럼 우리에게 할 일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모세처럼 중요한 일을 감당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드로의 지혜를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열심히 일하는 모세를 만나면 우리가 이드로가 되어 성령의 지혜를 나누어 도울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혼자 성장하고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만나게 하시고 교회 되게 하시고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일터에서도 같이 일하게 하셨으니 모세의 자리에서는 일을 나누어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과 일하게 하시고 내가 십부장, 백부장의 자리에서는 일을 나누어 모세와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그런 손과 그런 소망을 품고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묵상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 모세도 되시고 이드로도 되시고 부장도 되시다가 내일은 출애굽기 19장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